진짜 아이즈원 하기 전부터 이미 광고 스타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광스?
렌즈 광고를 찍었었어요. 자, 렌즈 광고면은 뭐야? 이 눈동자.
눈이 예뻐야 되겠네?
어, 눈동자.
렌즈? 이게 렌즈를 넣는 이걸 잘해야 돼.
<laughs> 형 렌즈 이러고 넣어. 형 시력 좋지? 렌즈 껴보죠. 렌즈 이러고, 이러고 어떻게 웃냐?
야, 렌즈를 이렇게 넣니?
렌즈 나 이렇게 넣어. 이런 다음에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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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러고 이러고.
이번에 이렇게.
그러면 렌즈 광고 연기 그 표정을 한번 보자.
스탠바이.
표정 연기야.
자, 제일 중요한 씬입니다. 액션.
아형 렌즈.
누가 렌즈 하는데 렌즈 렌즈 아형 렌즈.
네.
야, 렌즈 다 떨어지겠다 손에 있는 거. 자, 삼 번 친구.
스탠바이.
아형 렌즈.
야, 김구라, 김구라형 아니야, 김구라형.
야,
아형 렌즈 좋아요.
아, 좋은데 왜?
자, 다음 사 번 친구. 자, 렌즈 광고 아형 렌즈.
어? 어? 어?
어, 리얼해.
어머머.
촉촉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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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품 아니냐 그거는? 야, 그래. 오케이. 자, 다음 육 번 친구 렌즈 광고.
어, 육 번.
아형 렌즈.
저 친구 같다.
어, 아니, 눈이 너무 그냥.
구 번 친구. 구 번 친구가 안유진 맞잖아.
네,
그래서 유진이. 오케이, 자, 유진이 렌즈 광고 찍었을 때.
아형 렌즈.
야, 야. 아유, 렌즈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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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대박이다, 진짜.
자, 다음. 자, 오늘 할 일 많아요. 십일 번 친구.
기대주. 아, 십일 번.
왜냐면 렌즈를 십일 번 그냥 안 하지.
춤추다가 박, 왜냐면 춤춰도 안 떨어지니까 렌즈가. 어. 자, 십일 번 친구. 자, 안유진 씨 들어갈게요.
자, 렌즈 광고 엔딩.
어. 어, 어, 렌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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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즈가.
어, 렌즈가 빠졌나 봐.
위에 있어. 오!
어. 아형 렌즈.
얘를 어떻게 하면 좋아.
아니, 그 유진이는 광고 출연료 받아서 어디다 썼어?
나는 언니들한테 음료수 샀어.
솔직히 막 그렇게 큰 돈은 아니라서 그냥 뭐 저금해두고 저축해두고.
아.
그럼 일 번 친구 어디다 썼어?
나는 빚 갚았어.
아. 상민이, 야, 상민이 일어나잖아.
무슨 빚이 또 있어?
일 번 친구는 나이가 어, 아직 어린 것 같은데 무슨 빚이 그렇게 있어?
진짜 그래, 힘내자.
난 근데 앞만 봐도 앞만 봐도 육 번인 것 같아.
육 번.
아까 제일 잘했어.
나 찍어볼게. 육 번 친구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
정답.
맞아. 아, 그래, 그냥 어, 보여 막.
아, 진짜?
그래서. 어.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
아, 고등학교 일 학년이 지금요.
그 이제 갓 고등학생이 된 거네?
어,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들어갔어.
유진이도 우유 많이 먹었어?
나는 우유보다는 줄넘기를 좋아했어. 운동을 좋아했어.
아, 그, 그 성장판을 많이 자극을 하니까 그것도 많이 큰데.
그럼 렌즈 광고를 어떻게 찍었지? 그땐 데뷔 전이었는데?
렌즈 광고는 오디션 같은 걸 보고 찍었지. 이렇게 막 렌즈 끼는 척 영상으로 찍어서 이제 시험 보고 이래서 찍게 됐어.
요즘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호동이는 어때?
갑자기?
고등학교 입학한 지 한 달 됐을걸?
뭐 궁금한 거 어떻게 해?
호동이는 사실 관심 밖이야.
팩트 공격, 팩트. 근데 아이즈원은 광고 많이 찍었잖아. 또 찍고 싶은 거 있어?
치킨. 치킨.
치킨!
여기 장훈, 장훈이가 사줄 거야. 다 친구니까.
아니 근데 유진이는 그러면
장훈아, 치킨 사줘.
그래, 우리 동네로 와라. 그래.
어, 우리 같은 같은 아파트야.
나 다.
우리 같은 아파트야.
어, 맞아. 같은 아파트.
니네, 니네 어디 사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장훈아, 우리
아니, 잠깐만.
야, 너 이제 딱 걸렸어, 너는!
어, 야! 치킨, 치킨 맨날 먹겠는데?
아니, 가만있어. 나 처음 듣는 얘기인데? 니네 거기 살아?
장훈이 본 적 있어?
진짜?
나 보고 장원인지 한눈에 알아봤어.
그럼 장훈이 여자친구랑 같이 있는 것도 봤어?
우와! 어?
맞지?
야, 아니, 잠깐만. 니네 진짜 거기, 거기 살아? 근데 나 왜 몰랐지?
이제 숙소 알았으니까 이제 이제 매일 우리 아이즈원 일 일 일당 하게끔 네가 매일 그, 그
어, 진짜 그래. 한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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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따 얘기해줘.
그래. 어유, 근데
내가 이- 너 나중에 보낼게.
행복한가 보다. 구 번 친구가 그럼 여자친구랑 있을 때 행복해 보였지?
행복해 보였어.
<laughs>
이젠, 이젠 행복해져.
아, 우리 구 번 친구 어떡해.
야!
자, 다음 친구 가볼게요. 야, 이 친구도, 이 친구 모델 출신. 아동복 모델 민주주의, 민주를 찾으면 됩니다.
아동복 모델 출신이라고?
아동복은 내가 또 전문가인데 아동복의 가장 기본은 점프를 잘 뛰어야 돼. 두 다리 올리고 이거 이거 있거든. 어. 알지? 그리고 이렇게 가는 걸 잘해야 돼요.
자, 그러면
자, 몇 개 없어. 엄마 같이 왔니? 나와서 여기서 몇, 몇 칸만 찍으면 되니까 준비해. 오늘 모델들 중에 한 명밖에 안 돼. 자, 일 번 나와서 옆으로 점프하면서 웃어야 돼, 활짝. 카메라를 앞에 보면서 웃어야 돼. 자, 일 번 시작. 자, 탈락. 자, 탈락. 삼 번. 삼 번 나와서 어, 아동복이야. 자, 준비. 좋다. 가방 매면서. 자, 이 번 준비. 점프 시작. 웃으면서. 오케이, 보류. 시작. 웃으면서. 오케이, 보류. 보류, 보류.
삼 번 친구. 자, 다음 사 번 친구.
사 번, 사 번 해봐봐. 점프 딱. 달려오면서 해도 돼. 달려오면서 해도 돼. 네가 오늘. 네가 오늘. 카메라 저쪽 보고 해. 자, 시작.
아, 잘해. 웃어야 돼, 웃어. 다시 한 번 더 해. 니네 엄마가 개인적으로 부탁해서 세 번 시켜준 거야. 야, 너네 엄마랑 내가 개인적으로 부탁해서 한 번 더 해, 알았지? 엄마한테 세, 세 번은 시켰다 해라.
엄마가
어, 자, 준비. 웃어야 돼, 밝아야 돼, 밝아야 돼. 어. 아, 아, 이렇게 웃어. 됐어. 다음 나와.
오케이. 구 번 친구.
구 번.
아.
구 번은 본인이 하고 싶은 포즈 해봐봐.
구 번 친구 기대돼요.
아동복. 어, 자, 가보자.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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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이거 한번 어깨 손 올리고 해봐봐.
맞아.
어, 아, 잘한다. 아유, 잘한다.
이거 놀이동산 아니야?
자, 마지막으로 이거 점프하는 거 한번 해봐. 구 번. 오, 잘하네.
와. 구번이 제일 잘하는데?
오, 잘하는데.
운동신경.
이 포즈.
아쉽다. 이게 육 세에서 칠 세짜리인데. 야, 너 탈락. 쟤 너무, 너무 크네.
키가 너무 커서.
어.
야, 넌 뭐야?
어린
십일 번 친구.
자,
친구들이 요즘
저기 기대죠.
십일 번.
자, 기대돼.
십일 번이 지금 키도 그렇고 딱 우리 아동복 컨셉이랑 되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자, 점프하는 거, 점프. 어? 어?
아이고.
오, 잘한다.
약간 오리 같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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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야, 섹시해.
야, 자, 야, 자괴감 느끼면 안 되지, 아동복인데.
어, 잘한다.
자, 어이구, 잘하네.
괜찮네.
얼굴에 여러 명이 있다. 나 아니, 나 잠깐만.
일 번도 내는 일 번도.
일 번은 진짜 아닌 것 같고.
진짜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일 번이 우리 이, 일 번이
진심 아닌 것 같아.
쟤도
이름이 약간
나 진짜 아니야.
일 번 본인이 나 진짜 아니야.
민주 같지 않아, 민주? 땡!
십일 번은 절대 아니고 저 친구는 그냥 장안고등학교.
십일 번은 이 멤버도 아닌 건 아니지?
그냥 왔다가 가는 거야?
그냥 예능 잘하는 친구.
약간 십일
그냥,
일부러.
번은 멤버 아닌 사람 찾아라 이거에.
어, 그냥.
근데 틀려도 되니까 사 번
사 번 친구를 지금
사 번.
가보자.
갔어요.
사 번.
자, 사 번 친구가 과연 민주가
민주다!
아니야.
어머!
아니지.
그러면 누구야?
봐봐.
십일 번이야.
삼 번이다.
삼 번인가 봐.
삼 번이야.
설마 십일 번은 아니겠지?
십일 번은 십일 번은 아니야 여기.
십일 번이면 완전 초반전이고.
십일 번 친구는 여기 팀도 아닐 수도 있어.
아, 삼 번이네.
삼 번이야.
자, 삼
삼 번이야.
에이.
번이 민주가 맞습니까?
와, 삼 번이었구나.
그래.
네, 맞습니다.
완전 반전.
민주.
맞네.
민주 그럼 몇 학년 때 찍은 거야?
어, 중학교 일 학, 이 학년 때 찍었어. 일 학년 때, 일, 이 학년 때.
오.
진짜 중일 때?
근데 실제 아동복 할 때 포즈는 어떻게 해, 진짜?
또 나의.
에이, 요즘 이런 거 안 하지.
안 하지?
어떤
어.
어떻게 해?
거에?
요즘은 아동들도 약간 시크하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어.
막, 막 이런 거 잘 안 해.
아동, 어. 그런 거 하면 유치하다 생각하는구나.
아니, 아, 요, 요 정도까지
아, 그, 그거는
어.
아, 모델 같았어
하는데.
아니, 우리 때는 그랬던 것 같아.
약간.
우리 때는 점프했는데.
아, 일 번 너무 너무 아닌
그러니까.
네가 했던 거는 그 유아복.
척해가지고.
야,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야, 이거 어려울 거예요.
자,
그 허세왕, 뻥쟁이, 허세왕 예나가 있습니다.
아이즈원에 허, 허세왕이 있다고?
예나.
십일 번.
야, 십일 번 만장일치. 야, 이때까지 한 거는 십이 번 아니면 구 번이거든?
십일 번, 십일 번 친구 같아요.
십일 번 아니면 구 번.
근데 그거 봤니?
뭐?
만수르 관련된 뉴스.
응, 응.
장훈이가 만수르한테 돈 빌려줬다고.
어, 진짜로?
어, 그거 외신 기사 나왔잖아.
진짜요?
어?
너네 살고 있는 아파트 그거 원래 다 장훈이 거야.
아.
장훈이 그거 다 임대한 게 임대.
십일 분.
허세 장난 아닌데.
주말에 만수르랑 골프 치고 왔는데.
야, 구멍 너 바쁘다.
야,
너 제일 바쁘다.
야, 너 아, 만수르랑 골프 치면 무슨 얘기 나눴어?
아, 그 공부터 달라. 공이 십, 이십사 케이라고 들어봤나?
아, 금이야.
순금 공이야. 그래서 치면 찌그러져가지고 한 번.
한 번에 끝나. 만수르랑 골프?
한번 치고 버려야 돼, 그 공은.
사실 만수르가 내 사, 사촌이야.
와, 사, 사천이야.
사촌이야.
야, 너 아무리
정기적으로 자주 만나?
못하겠어.
그래. 솔직하다, 야. 사촌 매력 있어.
야, 그러면 십일 번 친구 뭐.
오늘 너네 학교 올 때 어떻게 왔어? 오늘 차 되게 막혔잖아.
어.
왜? 그냥 차 막혀서 이렇게 왔지.
아, 진짜?
맞아. 너 어떻게 왔는데?
아, 난 헬기 내 거.
아, 니, 아까 그 니 거 앉은 거구나.
아,
전용기. 야, 근데 왜 나무 위에 앉아가지고.
한 번씩 버리려고.
어, 헬기.
얼마 주고 샀어, 헬기?
별로 안 돼. 한 이조 삼 조.
야, 헬기가 이조 삼 조.
이조 삼 억.
이조. 야, 이조 정도면 삼억은 깎아주겠다.
미안한데 십일 번 친구 헬기는 이조까지는 안 해.
아, 너는 싼, 싼 거 타는구나.
야, 너 싼 거 타네. 아, 싼 헬기가 있어. 아, 비싼 헬기가 있고. 아, 그렇구나.
이 예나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수근이랑 깜방 동기야.
어.
아.
그럼.
수근이 하는 프로 같이 하는구나.
아, 형 진짜 깜방이 아니야.
보지. 잘해.
자, 과연 십일 번 친구가 허세왕 예나일지. 자, 헬기를 이조 주고 산.
정답!
와, 드디어 예나가 공개됐구나.
예나 근데 지금 고등학생이야?
스물한 살.
스물한 살.
장, 장안고등학교?
아니, 한림예술고등학교.
어, 진짜? 장안고등학교는 그럼 아까 왜 얘기한 거야?
장안중학교인데 사, 살짝
아,
어, 진짜.
수근이 형이 항상 그 방송 얘기하면서 예나 칭찬을 엄청 많이 하거든. 예나 너무 잘한다, 잘한다. 그런데 실제로 잘 챙겨줘?
수근이가?
그 촬영장에서?
솔직히 뭐 그런 느낌 받아본 적은 없어.
그래. 예나, 예나가 제대로 봤어. 수근이는 굉장히 차도남이야. 녹화 끝나면 니네랑 아는 척을 안 한다고.
아니 근데 예나야 너는 목소리가 원래 허스키해?
사실 어렸을 때는 되게 막 꾀꼬리처럼 맑고 했는데 그 노래를 좀 잘못 배워가지고.
꾀꼬리처럼 맑았다는 것도 뻥 같은데.
그것도 허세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는
아니 이게 노래 그러면 노래 연습을 많이 해서 목소리가 바뀐 거야?
어. 근데 노래 볼 땐 또 괜찮아.
그럼 노래 한 소절 불러줘.
어.
응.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말아라 진짜. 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원래 원래 이렇게
너 목소리도 지금 뻥친 거야.
목소리로. 얘나 이게 누구 노래야?
꾀꼬리라고, 야.
얘네 우리가 허스키한 이런 걸로 노래 더 그걸 밀고 나와 봐봐봐 캐릭터로.
Why don't you know? Why don't you know?
어.
자, 다음 친구가 있습니다. 이제 친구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자, 이 친구는 아, 배달의 요정. 이 멤버들이 이제 뭐 주문을 하면은 그걸 한 번에 다 외운대. 오. 자, 과연 배달의 요정은 누구일까요? 아, 이번 이름도 비밀.
자, 이름 얘기 안 해주는 거는
그렇죠, 구 번이죠.
그럼 구 번이요.
구 번이
이름을 얘기 안 해주는 거는 어, 구 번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구 번이 딱 봐도 제일 애기고.
아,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지금 구 번 친구로 좁혀졌는데 구 번 친구가 멤버들의 취향 메뉴를 쭉 한번 얘기해줘봐.
어, 나는 음료수가 주종목인데 한번 해볼게.
어. 음.
블랙 밀크티에 펄 추가, 망고 요구르트에 펄 추가, 그리고 뭐? 초콜릿 밀크티에 밀크폼 추가.
뭘 추가?
버블티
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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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란 거.
펄, 펄이면 이거 빛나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가 펄 사파이어 보는 거.
예전에 문구점에서 파는 개구리 알 같은 거 있잖아.
그걸 왜
근데 그렇게 생겼는데 쫀득쫀득해.
펄, 원래 진주가 펄.
이거 완전
좀 얘기해봐. 어.
뒤에서 그리니까 더 헷갈려. 포도 아니야 그거는?
동그란 거 씹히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지?
바다포도.
응. 그러면 한번 일 번이 해볼래?
내가 볼 때 미안한데 일 번은 만사 구찮은 스타일이고. 절대 일 번은 배달이고 뭐고 이런 거랑 전혀 관여 안 할 것 같은 느낌.
되게 예리하다. 예리하다.
그래.
자, 일 번 친구 한번 멤버들 메뉴 읊어봐.
멤버들 취향 모르겠고 나는 나는 육회랑 곱창 좋아해.
아, 네 취향 말고. 야, 네 취향 말고. 그럼 사 번 친구 해보자.
일단 은비 언니는 마카롱을 좋아하고 민주는 샐러드 많이 먹어. 쿠라 언니는 곱창 육회 좋아하고 유진이는
어, 그러니까 지금 사쿠라가 곱창?
곱, 곱창? 곱창이
어머.
어? 멤버들 다 놀래고 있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거 두 명만, 아, 세 명이서 바로 얘기하는 거.
그래, 우리가
우리가 좋아하는 메뉴를 하나하나 될 테니까 바로 먼저 구 번부터.
응. 나부터. 난 에그 베네딕트.
나는 일단 평양냉면 물냉면으로 하나 시켜주고 그다음에 어복쟁반 작은 거 소자 하나 주고 그다음에 불고기 삼 인분에다가 제육, 제육반, 수육반.
그만 먹으라.
그만 먹어라.
그만 먹으라.
수근이 형.
여기까지도 못 외울 것 같아.
그러면 그냥 호동이 평양냉면.
어, 평양냉면. 그리고 수근이.
나는 매운 닭볶음탕에 찹쌀밥 추가.
나는 쌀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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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안동국시.
오.
난 김치찌개.
오.
김치찌개. 나는 한우. 안심.
나는 강된장에.
야, 너는 왜?
나는 강된장에.
야, 너는 왜?
타이밍.
강된장 꼭 먹자 우리. 자, 그러면 자신 있는 사람 우리 형님들 메뉴 다 외웠다 하는.
일 번 안 시키면 안
구 번 친구.
에그 베네딕트, 평양냉면 물냉면, 매운 닭볶음탕에 찹쌀밥 추가,
어.
오.
쌀국수, 안동국시, 김치찌개, 아, 한우 안심.
오. 오.
오. 사 번 친구 빠르게 시작.
에그 베네딕트.
땡. 땡. 넌 이미 아까 어디 조씨야 했을 때 조? 조? 그때부터 너는 땡이었어. 그러면 형 그냥 일 번 친구도 그냥 일단 가보자.
Let's go.
일 번 친구 해봐.
어.
모르겠어.
나부터.
그냥 하나로 통일해서 먹어.
일 번 궁금하네. 하나로 통일하래.
한번 누가?
맞춰보자.
나왔지 뭐 지금.
근데 분위기가 너무 구 번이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잘 맞.
Number nine.
구 번이 아니고 사 번이면 완전 반전이야.
어, 구 번.
자, 과연 구 번이 그 친구.
아니로!
어?
그 친구.
아니로!
어?
아니야 나.
진짜? 너무 잘했잖아. 근데.
야, 잠깐만. 여기서 나 진짜 일 번이면은 소름 돋을 것 같아.
나 완전 식스센스.
어. 오케이.
완전 반전.
사 번은 이해하겠는데 만약에 진짜 일 번이면 너 연기해라.
아.
에이, 설마 일 번 친구 아니겠지?
일 번이면 진짜 소름이야.
야, 이거 완전 역대 반전이야.
그러면-
이건 식스센스야, 진짜로.
일 번 친구랑 사 번 친구가 내가 배달의 요정 누구야 하면서 이름 공개하는 거야.
요정이요?
같이.
일 번 잡았는데.
신용구매.
일 번 친구.
신용구매.
일 번 친구.
해줘.
야, 잠깐만. 일 번. 아무리 귀찮아도 때려치고만 좀 해줘.
지금 다들 지금 우리 완전 사 번으로 갔거든. 자, 배달의 요정은?
배달의 요정은? 배달의 요정은?
강혜원. 강혜원. 강혜원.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럼 지금 이, 이 순간을 기다리려고 이 앞에 이 꿈을 속인 거야. 자, 탈락.
일 번 친구.
해줘.
지금 다들 지금 우리 완전 사 번으로 갔거든.
혈압 재야 될 것 같아.
대박! 와. 혜원아, 그럼 방금도 안 한 거야? 다 기억나는데도? 그러면 지금 말하지, 말해주지 마. 처음부터 쭉 한번 가, 가봐봐. 영철이부터 시작.
에그 베네딕트, 평양냉면, 매운 닭볶음탕에 찹쌀밥 추가, 쌀국수, 안동국시, 김치찌개, 한우 안심.
와.
아니 그러면 혜원이가 뭐 먹을 때 다 도맡아서 이거를 다 받아?
음.
접수를?
음료수, 음료수.
그러면 혜원이가 바로 바로 얘기해 줘봐.
바로 음료, 음료.
버블티 취향을 알려줄게.
어,
여긴 블랙 밀크티의 당도 백에 펄 두 번 추가, 히토미는 레몬 요구르트, 그리고 예나는 초콜릿 밀크티에 밀크폼 추가, 펄 추가, 유리는 레몬 요구르트에 펄 추가, 구 번은 초콜릿 밀크티에 펄 두 번 추가, 밀크폼 추가.
뭐 이렇게 추가해?
그냥 추가해서 팔면 안 돼.
야, 그냥 니네들은 오리지널 안 마시니?
미리, 미리 추가해서 팔면 안 되는 거야?
안 팔아?
추가해야 돼.
추가하면 돈 더 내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어, 그냥 오리지널 마셔.
일단 끝까지 맞춰봐봐.
자, 사 번 친구.
응, 녹차 그린 티 스무디에 펄 추가, 나코는 망고 요구르트.
유진이.
유진이는 블랙 밀크티에 펄 추가 당도 칠십, 그리고 초코 스무디에 펄 추가, 펄 두 번 추가.
당도 뭐?
당도 뭐?
칠십.
야, 그런 카페가 있어?
야. 아니 미안해.
야, 그 카페 너무 힘든 거 아니냐?
취향이 다 달라서 어쩔 수가 없어.
당도를 칠십으로 해야 되고.
혜원아, 근데 이걸 왜 다 외우고 있어?
원래 우리가 한 명씩 이렇게 매니저님한테 말하다 보니까 혜원이가 아 그냥 제가 받을게요.
그리고 매니저한테 계속 얘기하면 매니저들이 많이 그만둘 수가 있어.
아, 맞아. 그리고 헷갈려하고 막 잘못 오는 게 많아서
잘못 오는
네.
그냥 하기로 했어.
아까 농담으로 얘기한 거지? 처음에 자기소개할 때. 어. 빚이 있다는 거는.
거짓말이지.
아니 근데 왜냐면 다 속았어.
속았어. 그리고 그 질문을 형이 기억하고 있는 거야.
계속 뒤에서 계속 뒤에서 혜원이 진짜 빚 있는 애 같다고 나한테.
계속 뒤에서. 무슨 빚이 또 있어?
일 번 친구는
뭐 어디다 꿔? 어디서 꿨어? 그래서 참.
나는
계속 표정이 어두워서 진짜 걱정하는 마음으로 어, 도대체 어떤 계기로 빚이 생겼을까 막 이런
아, 아니야.
야, 너 다 추가하다가 빚 생긴 거 아니야?
계속 걱정 속에.
아, 아니야 아니야.
자, 다음 친구 가볼게요.
이제 두 명 남았어.
국영수 만점을 받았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만점을 받은 똑순이. 이번에도 역시 이름은 비밀로 할게요.
사 번이야. 구 번은 공부가
자, 지금 사 번 친구 사구.
구 번은 공부가 좀 안 보이지?
구 번은 공부가 없긴 해.
아니, 영어도 안 보이고.
구 번이 안 보이긴 하는데 지금 그렇게 따지면 제가 메뉴 받을 줄 알았냐?
구 번은 수학도 안 보여.
혜원이가?
어. 영철아, 영철아. 영어로 질문해봐봐.
어, 영어로 해볼게. 어, Would you introduce yourself in English?
아. 미안해, 일본 멤버들이 많아서.
아니, 아니, 오케이, it's okay.
구 번 친구도 본인 소개 영어로 부탁드려요.
Introduce yourself in English.
Um, first of all, I'm really glad to see you guys.
구 번이다.
And, and thank you for inviting twelve of us.
구 번이다.
I'm really glad to see you guys. Thank you.
처음에 쓰는 단어가.
Excuse me, uh, where did you learn English?
I learned in English in Korea.
In Korea. You never been out of the country?
Yeah, never, never.
Sandra, I heard that you got an ace score Korean language, mathematics, and English too.
지금 형이 제일 신난 거 아니야?
You're very excited.
그러면은 누가 똑순이일까?
근데 약간 영어 하는
이거는 이거는 틀릴 수가 없을 것 같아.
다 만점을
이거는 구 번일 것 같아.
구 번.
자, 구 번 친구가 국영수 만점자일지.
구 번 친구.
장원영입니다. 아, 근데 이게 사실 검정고시를 봤는데 그거를 제가 가채점을 해봤는데 국영수 만점을 받았더라고요.
가채점으로?
가채점 했는데.
진짜 채점은 또 다를 수도 있어.
아니야. 내 뭐야.
장원영 친구는 여기저기 방송 출연을 사실 우리가 알 정도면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공부를 잘했어?
근데 원래 내 꿈이 아나운서나 변호사여가지고 아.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근데 영어를 어디서 배웠어? 발음이 왜 이렇게 좋아?
영어 유치원에 다녀가지고 쭉 애기 때.
어릴 때 영어를 했구나. 어쩐지 발음이.
원영아 이제 아이즈원 이제 활동해야 되니까 네.
네.
학업을 병행하기 쉽지가 않잖아.
네.
굉장히 많이 아쉽겠네. 같이 다니다가 헤어져야 되니까.
너무 아쉽고 서운했는데 근데 아이즈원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아, 형 언제 만나보겠어 이렇게 만나보고 또
우리가 그, 야, 우리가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야. 이거 진짜 너무 얘 나오고 싶었는데 그렇고 또 아이즈원을 통해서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더라고.
저 우리 놀이터에서 맨날 만나자. 하루에 한 번씩 나와 아니네 놀이터로.
치킨 파티 한 번 해, 치킨 파티.
아 그럼 얼마든지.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남은 멤버 우리 채원이 본인 소개를 부탁해요. 자.
안녕, 난 아이즈원의 김채원이라고 해.
아.
이 V라인 비율 담당 채원이는 이제 키워드를 맞춰야 돼. 채원이의 키워드는 땡땡땡과 땡땡 친구.
아형 멤버 중에 있어.
뭐 이상민과 뭐뭐 친구 뭐 이런 거나.
땡땡땡
김영철과 뭐 랜선 친구 뭐 이런 거 아니겠어?
뭐 민경훈과 두성 친구.
그런 거야.
아니면 김희철과 미용실 친구 이런 거 아니야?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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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비슷해.
아, 그럼 김영철과 의외로 샵 친구구나.
아니야. 아니야.
민경훈과 미용실 친구.
어, 맞아.
아니 근데 샵을 니들 다 개인적으로 다녀?
안 맞추고 있던 거야?
따로 따로?
여섯 명, 여섯 명. 다 알고 있는데 헤어 선생님이 같으셔가지고.
아, 두-
아. 그러면 경훈이에 대한 그 미용실 소문은 어때, 채원아?
어, 엄청 더운 날에도 완전 뜨거운 커피를 마신다고 들었어.
어, 맞아.
강남 스타일이네. 강남 스타일.